할렐루야. 11월 10일 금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3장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이 시간 빛의 갑옷을 입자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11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밤에도 우리가 성령으로 함께하는 불금을 보내시고 또 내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 분향단의 향이 타오름으로써 아름다운 에너지가 넘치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서 14절 말씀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마지막 여기 14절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11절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 이거 분명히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하신 우리에게 주신 이 메시지는 2000년 전 메시지죠? 그 천년이 두 번 지났는데 주님이 아직도 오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성경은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고 말하는 이 얘기는 뭘까요? 우리는 사실은 물론 사도 베드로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는 얘기도 했습니다만 하나님에게는 본질적으로 시간 개념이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은 영원한 현재입니다. 시간은 창조된 것이기 때문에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려진다는 걸 아시나요? 땅이 체질처럼 녹아진다는 걸 아시나요? 그러므로 시간은 신비롭게 하나님이 걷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원 속으로 우리가 자동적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창조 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동일하게 현재형으로 우리 앞에 계신 분이에요. 그럴 때 역사 속에서 주님이 역사 가운데 찾아오셔서 역사를 마치는 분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있어 주어진 이 기회를 카이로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나가면 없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소중하다 이거예요. 세월이 피처럼 생명이라 이겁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깨어 있다는 말이 뭘까요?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깨어 있다는 말은 기도로 표현했어요. 기도하고 계십니까? 오늘도 한 시간 동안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침과 점심과 저녁 세 번에 걸쳐 다니엘처럼 기도하면서 영적인 각성이 하나님을 향하여 깨어 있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여기 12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마지막 때가 되면 인간은, 역사는 인간에게 영적인 전진을 허용하지 않아요. 영적인 성숙을 허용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제일 먼저 하나님의 품성을 담기 위한 방법으로 레위기서에서 우리가 그의 피를 향하여 거룩함을 입어서 깨끗게 되어 하나님의 품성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나와 같이 거룩하라는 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럼 인생 광야의 목적은, 훈련의 목적은 거룩입니다. 거룩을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거룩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붙어 있지 않으면 절대로 거룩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 양분을 먹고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이 생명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 거룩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마지막 때가 되면 인간은 하나님 편에 붙은 자와 땅에 붙은 자로 완전히 구분됩니다. 그래서 무자비하며 무정하며 자기를 사랑하며 아니면 교만하며 이기적이며 부모를 거역하며 철저히 땅의 아들과 하나님을 향하여 헌신된 무리와 구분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살길 바라는가? 빛의 자녀와 같이 빛의 옷을 입고 오늘도 너희가 살기를 바란다. 13절 말씀 보세요. 그 빛의 옷을 입고 사는 삶이 이겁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여러분 모든 지금 방송이나 뭐 유튜브나 아니면 뭐 SNS나 사람들의 눈과 이목을 끄기 위해서는 자극적이지 않습니까? 그 자극적인 것은 바로 우리 청소년들을 물론이고 어린이 아이들까지 눈을 빼앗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노년까지 눈을 빼앗잖아요. 이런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구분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이것이 방법이자 비법이에요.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는 건 의지적인 용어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옷을 입어야 이게 가능합니다. 피 뿌린 옷이요, 의의 옷이요. 오늘 끝까지 이 옷을 입은 사람은 마지막에 천국 보좌에 있을 때 동서사방에서 그리스도의 피 뿌린 옷을 입고 사방에서 올라오는 겁니다. 그 엄청난 여러분 그 환희에 찬 장면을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무슨 옷을 입습니까? 옷은 나의 어떤 면에서 보면 의중의 표현이요, 나의 의사의 표현이요. 등산한 사람은 등산복 입고, 파티장에 갈 사람은 뭐 드레스를 입을 수 있고, 또 어떤 면에서 보면 뭐 프레젠테이션 하는 사람은 멋진 정장을 입을 수도 있고, 다양한 목적을 따라 의상을 입습니다만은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는 한 가지 옷이 꼭 필요하다. 오늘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는 겁니다. 보혈의 옷이요, 긍휼의 옷이요, 용서의 옷이요, 자비의 옷입니다. 자, 이렇게 살 때 우리는 오늘 깨어있게 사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빛의 갑옷을 입을 이유가, 오늘 이 빛의 갑옷을 통하여 사단의 불화살, 사단의 참소의 불화살, 정죄의 불화살, 유혹의 불화살의 틈을 막을 수가 있는데, 그 빛의 갑옷은 뭘까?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으로 우리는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순간에는요, 마귀에 의해 붙들린 자들과 하나님의 성령이 붙들린 자들로 나눠지는데, 성령에 붙들린 자들은 오늘 8절에서 10절이 결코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야, 여러분, 율법사도 바리새인도 사두개인도 하지 못했던 율법을 우리가 다 이룹니다. 그 이루는 게 뭡니까? 율법의 완성이고 마침 되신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 그분의 지배 아래 있음으로, 그리고 주 안에 거할 때 율법을 이루는 거예요. 여러분, 주 안에 계십니까? 그래서 오늘 이 목회 서신서에는 가장 강렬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ἐν τῷ Χριστῷ, 이게 엄청난 주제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있으면 주님의 사랑 속에 내가 거함으로 우리가 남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요. 오늘 여기 9절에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하나님을 사랑, 이웃을 사랑, 오늘 예수님의 해석이 그대로 사도 바울에 의해서 그대로 다시 천명되어지는 겁니다. 율법은 사랑으로 완성된 겁니다. 십계명은 사랑으로 온전히 이루어진 겁니다. 오늘 그 사랑은 무엇일까요?
오늘 그 사랑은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 그 사랑을 덧입는 자가 행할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오늘도 그 사랑을 우리가 선포할 수 있는 축복을, 특권을 갖게 됩니다. 마지막 때에 여러분 깨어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빛의 갑옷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은 자입니다. 오늘도 그의 옷을 입으시고 긍휼로 덮임받고 사단의 모든 참소의 화살을 막아내며 승리의 행진을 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 의의 옷, 사랑의 옷, 긍휼의 옷, 보혈의 옷, 그리스도로 옷 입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붙어있어 깨어있어 시대의 남은 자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